안녕하십니까, 가카입니다. 얼마 전 보니하니라는 프로그램이 방송 중단되었습니다. 폭행과 성희롱 논란이 있었지만 그 해결 방식은 매우 극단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식의 해결 방식을 전에도 본 적이 있습니다. 제일마 선임은 사법고시의 문제를 40페이지로 해결했고, 마투임은 세월호 사건 당시 고심 끝에 해경을 없앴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스쿨존 교통사고 때는 민식이법을 만들어 운전자를 없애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심지어 성갈등이 심화되자 남자를 없애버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사람이 먼저이기 때문에 사람부터 없앱니다. 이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고 해결이라고 부르면 이 세상에는 해결을 못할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한번 막 나가 봅시다. 모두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교육에 아주 문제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교육을 규제하는 기존 방식을 벗어나 공교육을 없애자고 감히 제안을 드립니다. 공교육으로 전교조의 우민화 교육을 받으면 4차 산업혁명 자동화의 물결을 버티지 못하고 국민들은 도태될 것입니다. 세계 최초로 공교육 방해 없이 코딩교육 등 맞춤 사교육을 시행하면 대한민국은 기기의 지배자가 될 것입니다. 제가 아무거나 던져봤는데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사회가 극단적으로 갈라져 전부 이분법적으로 생각해서는 우리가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법과 사람만 180도 바꿔서는 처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실용적이고 원칙에 맞는 근원적 처방이 정책적으로 실천되어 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경제입니다. 늦었지만 경제입니다. 여전히 경제입니다. 어려운 경제입니다. 시위대의 함성과 함께 광화문 일대가 촛불을 높이 들 때 당혹스러웠습니다.